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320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32장 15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32장 15절부터 29절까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순수성을 변질시키는 것을 제거하라. 신앙의 순수성을 변질시키는 것을 제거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무엇을 잘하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죄악이죠. 성도가 좋은 일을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죄악을 저질러 버리면 그 선행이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죄악은 그만큼 무서운 것입니다. 설령 그 죄악의 목적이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는 그런 취지였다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라고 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의 순수성을 변질시키는 것을 제거하라. 이 제목을 가지고 나의 신앙생활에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말씀을 보셨을 것입니다. 우상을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을 그것도 대제사장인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기가 막히셨을까요? 여러분, 모세는 산 밑에서 그런 일이 벌어진지 전혀 모른 채 이제 두 증거판을 들고 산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때 함께 수행했던 여호수아, 그가 모세를 쫓아 올라가지는 못했을 테니까 어느 지점에서 서성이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여호수아가 모세를 만나서 외쳤습니다. 산 밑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립니다. 뭐 그런 얘기를 했겠죠. 여호수아는 그것이 싸우는 소리인 줄 그렇게 알았습니다. 그때 모세는 그것이 노래 소리임을 직감했습니다. 18절 보니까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그리고는 그들이 가까이 내려갔을 것입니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금송아지를 지금 우상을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를 찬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 돌판을 깨뜨리고 금송아지를 가루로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였겠습니까? 그리고 대제사장 아론에게 이제 자초지종을 물었던 것입니다. 이때 아론이 무엇이라고 대답했습니까? 우리 23절부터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이 아론은 지도자로서 그 책임지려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에게 모든 잘못을 떠넘기는 비겁한 변명을 늘어놓았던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금을 뭐 불에 던졌더니 금송아지가 뭐 기어나왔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죠. 아마도 모세의 속마음은 아마 더 화로 가득 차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백성들을 향해서 의로운 분노를 터뜨리며 외쳤습니다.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그 나오라 하면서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그 나오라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자 레위 자손들이 나왔습니다. 그때 모세는 형제이자 동족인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냉정히 칼을 대었습니다. 그때 몇 명의 백성이 죽임을 당했습니까? 우리 26절부터 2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아멘. 몇 명이나 죽었다 그랬습니까? 3,000명. 자그마치 3,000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그 레위 사람들이 칼을 빼었을 때 지금 그 죄를 범했던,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죄를 범했던 사람들을 이제 그 분별해내고 그들을 쳐서 죽이는데 형제를, 친구를, 이웃을, 여러분 이게 얼마나 끔찍한 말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정말 단호해야지. 여러분 형제입니다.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그 범죄했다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들을 칼로 죽이는 그 일, 얼마나 그 아픈 일이었겠습니까? 얼마나 보통 비장한 각오가 아니면 할 수 없죠. 여러분 뭐 지금 우리가 만약에 누가 우상 숭배했다고 그 같이 신앙생활하던 사람을 칼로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형제를 죽일 수 있겠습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 범죄한 것이, 그리고 그 범죄한 것을 그 잘라내는 것이 아프고 힘든 일인지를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마음이 아프더라도 냉정하고 처절하게 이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내려는 이 모세의 모습을 볼 때 여러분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악에 대해서는 마치 자기의 팔을 잘라내듯이 단호하게 경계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영적 원리입니다. 죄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죄악과 함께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악에 대해서는 단호해야죠. 마치 모세가 가족이나 형제일지라도 단칼에 제거했던 것처럼 그런 단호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순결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여 슬그머니 죄악이 내 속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순수성을 변질시키지 않도록 여러분 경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지금 여러분이 신앙의 순수성을 오염시키거나 희석시키는 것이 있었다면 여러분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저에게도 죄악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에게도 죄악된 부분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죄악이 있는 것까지는 뭐 어떻게 하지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마저도 죄악을 저지르면 안 되겠습니다만 혹여 실수로 지은 죄악일지라도 여러분, 죄악에 대해서 그냥 방치해두면 안 됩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합니다. 아무리 작은 죄악이라도 회개하며 돌이켜야 됩니다.
그것이 회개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반드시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러한 죄악에 대해서 우리가 단호하게 대처하지 않는다면, 영적으로 깨어 경계하지 않는다면 그 죄악이 결국은 우리를 삼켜버릴 것입니다. 우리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순전한 신앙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게 슬그머니 들어와서 신앙의 순수성을 변질시키는 죄악에 대해서 경계합시다. 잘라냅시다. 예수님께서는 잘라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마태복음 5장 29절 30절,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물론 이것을 문자적으로 지키려 한다면 아마 팔다리가 성한 사람이 누가 남아있겠습니까? 여러분 아마 저는 벌써 팔다리 목 다 붙어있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영적으로 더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더 깨어서 정말 주님 앞에 엎드리고, 그리고 작은 죄악이라도 그 죄악이 나에게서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그 죄악이 나를 삼켜버리지 못하도록 여러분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면서 여러분 죄 용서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회개는 여러분 돌이키는 것까지가 회개입니다. 그냥 뉘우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슬퍼서 눈물만 흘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의지적으로 이제 그 죄로부터 돌이키는 것, 돌아서서 그 죄로부터 돌아서서 이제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하나님에게로 다시 갈 수 있는 거기까지 우리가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의 순수성을 변질시키는 것을 제거하라, 이 말씀처럼 죄악에 대해 단호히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장부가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신앙의 순수성을 변질시키는 것을 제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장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앞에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우리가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신 하나님 함께 하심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여 주를 바라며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를 의지하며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인도하심 주의 역사하심 속에서 아버지여 아버지 주여 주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참으로 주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주여 주를 생각하면서 아버지, 아버지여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역사, 주의 인도하심, 주의 붙들으심으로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앞에 그렇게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순수한 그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아버지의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을 바라보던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여 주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의 풍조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자 될 수 있도록 주여 주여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참으로 주 앞에 서며 주여 온전히 참으로 주의 인도하신 아버지 함께 하심 속에서 아버지요 아버지 우리가 주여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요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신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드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며 아버지요 주여 주님 붙들어 주시며 아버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깨워 주옵시고 주의 귀한 말씀을 붙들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흔들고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아버지와 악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순수성을 변질시키는 것들, 아버지 그 죄악을 제거하면서 오로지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며 늘 주님 앞에 엎드리며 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장부들로 우리 모두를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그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 들으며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주여 믿사오니 언제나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아버지 이끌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오니 주여 그 주님께서 앞으로도 책임져 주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병으로 고통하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연로하신 어르신들 계십니다. 아버지 늘 맑은 정신 건강한 육신을 더하여 주옵시고 마음껏 주의 전을 오르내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 늘 아버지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 앞에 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 있는 병으로 고통하고 있는 백성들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치료의 강선을 통하여 낫게 해주셔서 함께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들에게 예수 이름 권세를 주셨사오니 우리가 악한 영을 결박하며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권세를 명하노니 모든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병마는 떠나가라. 모든 막힌 것은 뚫릴지어다. 닫힌 것은 열릴지어다. 꼬인 것은 풀릴지어다. 주여 참으로 주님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주여 언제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점점 이 백성들이 아버지여 나뉘어지고 하나님 서로 반목하고 질시하고 저주하는 하나님 그런 지경이 있습니다. 사람은 아버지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평화적으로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악한 마음을 주님 꺾어 주옵시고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주님 깨워 주옵시고 더욱 기도하게 하셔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평화통일로 갈 수 있게 하시고 마지막 때 선교 1위국의 복을 받을 수 있는 복된 나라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나라를 지킨 우리 형제들을 기억해 주시고 늘 안전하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입시한 학생들 기억해 주시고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심지를 굳게 하며 꼭 가야 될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백성들 오늘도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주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보좌를 움직이는 시간 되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듣고 돌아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컬컬한 마음으로 왔다가도 하나님 안에서 응답받으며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성령 충만에 충만하여 돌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교회를 또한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늘 인도하시고 오늘도 동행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가 필요한 분들 위해서 우리 최영진 집사님 위해서, 서기영 형제님 위해서, 김선미 집사님, 또 우리 양성 집사님 남편 위해서 하나님 암을 깨끗하게 완치되는 때까지 주님 붙드시고 함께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김혜성 집사님 어머님 뇌경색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가희, 김민희, 김매영, 광민준 하나님 그 입시한 학생들 하나님 꼭 가야 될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주님 이끄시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정선 집사님 이렇게 그 순산했는데 하나님 또 아기와 산모가 잘 또 회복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아기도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 밖에 성령께서 기억나게 하시는 분들 놓고 나라 민족 교회를 위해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참으로 주 앞에 우리가 나왔습니다. 주님 인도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셔서 오로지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 함께 하심 속에서 아버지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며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인도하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시옵소서.